네, 여러분들, 일본 친구들한테 패드립을 먹었습니다. 하, 나 이 새끼들. 아니, 제가 이겼어요. 이겼는데, 마지막에 정원사를 눕힌 다음에 그 개구까지 걸어가게 한 다음에 개구 바로 앞에서 풍선 단 다음에 의자에 앉혀서 장원 보냈거든요. 그리고 좀 제가 좀 티배깅을 좀 했어요. 좀 했어. <laughs> 티배깅을 했는데, 아니, 그런데 그렇게 티배깅을 많이 한 건 아니고 마지막에 그건 했어. 그 뭐냐, 개구까지 기어가게 한 다음에 들어올리는 거. 그거 했는데, 아하, 저거 번역해가지고 얘네들이 번역기 돌려서 말이 자연스럽게는 안 나온 것 같은데, 아무튼 간에 그렇게 썩 웃기네요, 그냥. 이봐, 엄마의 감독이 없어 이러는데 저것도 분명히 패드립인데 번역기 돌려서 저렇게 나왔을 거고. 하나, 이 새끼들 어머니 없는 아이? 하, 더 팰걸. 아, 네, 감사합니다. 아, 네, 그리고 이분들의 견딘 시간초는 이렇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아, 이거 영상 저장하려다가, 아, 멋있게 이긴 것도 아닌데 싶어가지고 저장 안 했는데, 아, 저장할걸. 네, 감사합니다.